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레위기 16장 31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대속죄일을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죄를 속죄하는 속죄일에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쉬면서 자기 자신의 허물을 돌아보며 스스로 괴롭게 해야 한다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날은 특별한 안식일로서 육체적 휴식이 강조되는 일반 안식일과는 달리 죄의 각성과 영적 회개에 전심전력해야 하는 날입니다. 또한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는 구체적으로는 금식하면서 회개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단순히 육체적으로만 금욕하고 고행을 실천하는 말이 아니라 죄에 대한 각성과 회개하는 일에 전심전력을 기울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하는데 힘쓰라라고는 뜻입니다. 얼핏 생각하면 하나님 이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 잡겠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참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복된 삶을 선물하여 주시기에 독생자 예수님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날마다 복된 주일 중에 주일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감사하며 매일매일 주의 날을 진정 누리며 살아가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이 주시는 것은 늘 선하고 좋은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이런 주님을 오해하여 자꾸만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시는 분으로 여기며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예수님으로 복된 주일 중에 주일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이들이 고통 중에 있습니다. 하루속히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강원도 산불 피해를 입은 우리 이웃들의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피해 복구가 하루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속히 찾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에게 참으로 복되고 행복한 주의 날을 선물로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